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리바바에 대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알리바바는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모아갔던 주식 중 하나인데요. 어느 정도 중장기 포지션을 근거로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었고, 이제 이 부분에서 제가 처음에 알리바바를 매수한 건 이 부분쯤에서 상승하기 직전에 부터 이제 매수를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 한 이 부분쯤에서 하락을 하고 있을 때부터 시작해서 조금 조금씩 물량을 이 부분 사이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매수는 거의 매수 평단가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91불 정도의 형성이 돼 있었고, 그때 이후로 굉장히 좋은 상승이 나왔고, 이제 대략 진짜 단기간 만에 대략 거의 60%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 이 부분에서 이제 추세 반전의 신호가 이제 어느 정도 식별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이 아래로 살짝 떨어졌을 때 이제 절반 정도 물량을 매도를 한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주가 움직임을 지켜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나왔었어요. 하지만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지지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 부분에서 지지가 나올 확률이 높아 보이긴 했는데 갭으로 하락한 것이 약간 조금 이제 꺼림칙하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더 지켜보다가 좀 더 확실하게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는 것을 확인하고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러한 추세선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런 하락 추세선을 만들어 주었고, 이 하락 추세선을 최근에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다시 추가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때 이후로 이제 실적 발표가 굉장히 이제 우호적으로 나오면서 AI 칩도 이제 생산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호재들이 이제 각종 호재들이 이제 출현을 하면서 이제 굉장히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는 136불 정도에 위치해 있고요. 일단 단기적으로 이 손익비 모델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단기적으로 저는 165불 정도의 가격대를 타겟으로 잡고 있어요. 그래서 대략 지금 현재가로부터 20% 정도 이제 위에 있는 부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서 한번 태그를 하고 하락을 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부분에서 바로 태그하지 못했고 이제 조금 깊은 조정을 준 다음에 횡보하는 느낌을 계속해서 보여주다가 이번 기회에는 165불을 한번 태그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 단위에서 본다면 이제 알리바바는 저는 개인적으로 단기적인 포텐셜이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 위에 가격대도 충분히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에 저항을 강하게 돌파했을 때 이제 그려본다면 이러한 식으로 저항을 강하게 돌파했을 때 충분히 300불까지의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부분에서의 매집 과정이 너무나 정직하게 잘 이루어졌기 때문이고, 대략 이제 지금 최근까지도 사실 저는 이제 돌파하고 retest 후 반등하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대략 1300일 동안 이 아랫부분에서 많은 양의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물량을 매집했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번에 돌파에 성공했다고 생각을 하고 retest하고 이제 반등을 하는 그림을 고려 중입니다. 일단 보수적으로 165불에서 한번 물량을 다시 정리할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돌파하는 것을 확인을 하고 이제 강하게 물량을 싣거나 이 부분에서 180불 위에 부분에서 물량을 실어보거나, 일단 돌파하는 움직임이 먼저 선행돼야 되기 때문에 절대 조급하게 매수할 필요가 없이 일단 지금 현재 알리바바를 매수하지 않은 분들이라도 이 부분 위에서 이 부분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그리고 이 부분에서 retest까지 정직하게 출현을 한다면 이 부분에서 진입을 해도 전혀 늦지 않으니까. 왜냐면 이 부분에서 만약 진입을 하더라도 이제 조금 기간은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겠지만 이제 어느 정도 알리바바도 이제 중국주이긴 하지만 조금 이제 신뢰도도 높은 중국 우량주에 이제 속하기도 하고, 이렇게 거의 1년, 1년 반 정도 생각을 했을 때 64%의 수익률이라면 충분히 매력적인 주식이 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는 그래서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구독자분들께는 이제 사전적으로 먼저 이 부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때 이후로 일단은 단기적으로 165불의 가격을 먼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을 하는지, 그리고 이 부분에서 돌파를 하고 성공해서 300불을 태그하러 가는지를 일단 단기적으로 중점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알리바바 오늘 간단하게 알아보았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